오늘부터 도원시에 꽃피는 봄이 찾아왔습니다. 벌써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군요. 도원시의 봄, 대부분 맑고 화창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맑은 날에는 싱그러운 봄바람을 한껏 느끼며 벚꽃이 흐드러진 길을 걸어보고 밤하늘 반짝이는 별을 헤아려 보세요. 봄비가 내리는 날에는 창밖을 바라보며 봄의 분위기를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 설레는 봄 여행을 떠나볼까요? 어? 이거 또 그 문자인데? 소담 패밀리 레스토랑. 계절이 바뀌면 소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쿠폰이 오거든요. 이거 보니까 계절이 바뀔 때마다 가짜 티켓이 날라오나 봐요. 대로한테 선물 주려고 샀던 택배들 다 여기 숨어 있었더라고요. 택배가 이쪽으로 와. 기사님이 요 담장을 통해서 이렇게 던지시나 봐요. 취급주의 택배 상자인데 이걸 이렇게 던지셔도 되나? 택배 개봉을 좀 해야겠다. 택배가 사라진 줄 알았더니 근처에 있었어. 어? 택배 개봉하다 말고 어디가? 뉴스 이야기하기? 아빠가 대화 좀 하자고 불렀나 보다. 아빠 왜요? 딸한테 뉴스에서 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밤길이 위험하니까 조심히 다니라고. 아, 이 따봉 상자를 두 개나 사버렸네. 선물을 대로랑 윤건이한테 하나씩 주고 앞으로 친구로 친하게 지내자고 이야기를 해야겠어요. 소담 패밀리 레스토랑 외식권은 아, 레스토랑 쿠폰 생겼다고 주한이를 불러가지고 데이트를 할까요? 수요일날? 아직 사귀는 사이가 아니라서 데이트는 안 되는데 그냥 파티로 해서 만들어서 가볼게요. 네 시간이면 충분하겠죠? 속는 셈 치고 한 번 더 가본다. 소담 패밀리 레스토랑. 근데 여기 나중에 한식집으로 꾸며주실 건가 봐요. 집밥 같은 편안함으로 가족의 하루를 정겹게 채워주는 공간입니다. 주한이와 함께 가볼게요. 교복 입고 가볼까? 교복 데이트? 의상 색상도 지정할 수가 있네요. 그걸 맞춰서 입고 오려나? 궁금하네. 지금 콩이 교복이 약간 갈색 계열이었던 것 같은데 지정 한번 해보지 뭐. 의상 색상 지정. 낭만적으로 대하기도 한번 해볼까요? 어떤 대화를 하는지 궁금하니까. 권장 행동은 먹고 마시는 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교복 입고 오고 주한이 의상 컬러도 콩이랑 맞춰주고 권장 행동은 먹고 마시기, 대화는 낭만적으로 대하기. 수요일날 주한이랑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근데 영성학교가 끝나고 가야 돼서 학교를 좀 일찍 끝낼 순 없나? <laughs> 학교를 일찍 끝낼 순 없네. 그럼 학교 끝나고 바로 저녁 먹는 걸로 하지 뭐. 쿠폰이 수요일에만 쓸 수 있다고 적혀 있어서 주말에는 콩이가 하고 싶은 일 하도록 둘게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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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훌라후프 한다. 아빠 훌라후프 진짜 잘하거든요. 보실래요? 이거 봐. 우후. 대박이죠?
아빠 훌라후프 되게 잘하죠? 지난번에 진짜 더 웃겼는데 이 역광 너무 무섭게 나와. 너무 범죄자처럼 나오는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 랑아는 뭐하지? 이제 날이 좀 따뜻해지고 있어서 봄이니까 가족들 옷도 가볍게 입고 다니겠네요. 일상복을 봄, 가을이랑 어울리는 걸로 입혀놔서 이대로 입혀놓으면 될 것 같고, 엄마는 이미 지금 주무시고 계시고, 어차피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조이들 자유행동에 맡겨보겠습니다. 아침까지 잠을 안 자진 않겠죠? 문득 발견한 건데 아빠 소망이 뭔가 다 가족에 관련되고 건강에 관련된 것들 위주로 이렇게 나와 있네요. 건강서적 읽고 싶고 자녀와 배우자와 긍정적인 대화하고 싶대요. 아빠가 이런 소망을 띄워놓으니까 더 현실적이다. 그럼 여기 책에서 건강서적 읽자. 아, 근데 집이 왜 이렇게 어둡지 진짜? 저희 집에 조명이 진짜 많이 달려있거든요. 정말 많이 달려있는데 집이 너무 어두워. 뭔가 바뀌었어. 그래픽도 좀 바뀐 것 같고. 음, 아빠가 드디어 운동 능력 만렙이 되었습니다. 컴퓨터에서 피트니스 대회를 예약할 수 있대요. 대회에 참가해서 수상하면 상금도 받을 수 있대요. 고령 조이도 괜찮겠죠? 위험하진 않겠지? 운동. 여기 있다. 어머, 운동 관련된 대회가 되게 많네요. 이거 운동 레벨 올려서 이걸 직업으로 삼아도 되겠다. 아빠 보디빌더 한번 나가볼까? 시니어 보디빌더. 몸이 워낙 좋으시니까 이 책에서 보디빌더 관련된 정보를 막 이렇게 찾는 거죠. 그래서 아빠도 한번 해보는 거야. 우리 랑아 뭐 하나 봤더니 지금 와인랙 앞에서 와인랙 감상하고 있어. 랑아는 성인 되면 주당의 기운이 벌써부터 느껴지는데? 근데 제가 조이들이 언제 자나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새벽 세 시가 됐는데도 잠을 자는 조이가 엄마밖에 없네? 어? 아빠 책 다 읽었다. 보디빌더 대회 신청하자. 우리 도원시에서 시니어 보디빌더가 열린다고. 내가 한번 참가를 해봐야겠어. 아빠가 정신의학과를 꾸준하게 다니고 있잖아요. 원래 우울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이 운동이거든요. 근데 운동도 제가 요가, 크로스핏, 헬스, 러닝 뭐 이런 것들을 해봤는데 헬스나 달리기인 것 같아요. 심박수가 좀 올라가고 땀이 좀 나고 이 정도의 운동을 하면 확실히 그 우울했던 기분이 되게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빠가 운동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엘리트 대회 운영팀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엘리트 대회 운영팀입니다. 보디빌더 대회 참가가 확정되었습니다. 당신의 땀과 노력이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근데 보디빌더 대회가 일요일 여덟 시부터인데 어? 바로 오늘이네? 낚시하러 갔다가 저녁에는 피트니스 대회를 가는데 피트니스 대회 원래 이렇게 밤늦게 하는구나. 그럼 아빠 지금 자고 컨디션 조절해야 되겠네.
잠옷을 자꾸 딸방에서 갈아입긴 하는데 엄마한테 안방에다 넣어달라고 했는데 콩이방이 세탁실에서 가까우니까 자꾸 콩이방에다가 갖다 넣나 보다. 오늘 이러다가 밤 새겠어. 랑아도 컴퓨터 하느라고 지금 졸린 것도 있고 집중하고 있는데 완전 집중해서 뭔가 하고 있네요. 이것까지만 하면 이제 랑아도 자야겠다. 랑아는 청개구리같이 엄마 아빠 방에서 옷을, 잠옷을 갈아입고, 자, 랑아까지 취침. 하도 새벽에 자가지고 금방 아침이 됐네요. 누가 제일 먼저 일어나려나? 엄마가 제일 먼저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있고, 다른 가족들은 다 새벽 늦게 자가지고 아직까지 자고 있습니다. 엄마 자격증 공부하러 가는데 거기 지금 랑아 자고 있으니까 일로 나와서 엄마 좋아하는 공모전 응모 한번 더 해볼까요? 태블릿에서 자기계발서 읽고 싶은 엄마. 그러면 옆에 마침 태블릿이 있으니까 공모전 응모하고 자기계발서도 읽으면 되겠다. 엄마도 그렇고 아빠도 그렇고 잘하는 게 꽤 많아요. 제가 열심히 스킬을 올려준 건 아닌데 만렙이 엄마는 네 개나 돼. 근데 말솜씨도 좋고 운동도 잘하고 매력도 높아요. 재주꾼이야 엄마가. 엄마 아빠의 유전자를 잘 물려받은 우리 콩이와 랑아. 그리고 지금 우리 콩이가 성인 될 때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어, 청년이 되기까지 이틀 남았어요. 졸업하자마자 그냥 결혼시켜야 되니까. 어? 그럼 수요일은 성인 아닌가요? 그럼 파티를 취소하고 로맨스 관계를 좀 많이 올려놓고 수요일쯤 결혼식을 올려도 되겠다. <laughs> 또 표절 의혹이야? 아, 그렇게 아니라고 했는데 엄마를 굉장히 견제하는 참가자가 있는 것 같아요. 표절이 아님을 증명해. 나 만렙 작가야. 헉! 나도 모르게 한 표절이라고? 나와 유사한 내용을 집필한 시나리오가 있어서 확실한 증거로 작용하여 결국 표절이 확정되었습니다. 공모전 수상 취소는 물론 커뮤니티에도 안 좋은 여론이 형성되고 말았습니다. 아, 예전에도 이것 때문에 얼마나 엄마가 고생을 했는데 억울해. 표절 혐의를 벗으려고 집필 노트를 공개했지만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대요. 지난번이랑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엄마가 예전에도 이런 상황이 있어서 커뮤니티 사이트에 글을 열심히 올려서 표절 의혹을 벗었잖아요. 이번에도 악플을 남기는 사람들에게 친절한 답글을 남기면서 아니라고, 오해라고 이야기를 또 해보자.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예전에도 똑같은 일이 있었지만 결국엔 표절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고 저는 지난 대회 우승자랍니다. 글을 쓰다 보면 아이디어나 소재가 겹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저는 전부 제 힘으로 쓴 글이기 때문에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어요. 이런 일이 한 번 있었던 건 아니니까. 그만큼 누군가 내 실력을 많이 견제하나 보군. 밥이나 먹자. 맛있는 요리해 먹자.
매콤하게 카레 만들어서 해먹어야겠어. 저는 매콤 카레파거든요. 카레 매콤하게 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그래, 내가 뭐 우승을 못하면 굶어 죽는 것도 아니고 얼굴이 잘 알려진 스타 작가도 아니고 나한테 크게 상관은 없지만 누가 날 이렇게 견제하는지 그건 알고 싶다. 어디 가서 드시려나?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으니까 이렇게 밖을 내다보면서 밥을 먹고 있어요. 그나저나 우리 콩이가 조금 있으면 졸업할 텐데 졸업여행이라도 좀 떠나보는 건 어떨지 생각을 해보는 엄마입니다. 나도 젊어서부터 너무 일만 해왔고 애아빠도 요새 계속 병원 다니고 그러는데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다른 도시 가는 법 좀 알아볼게요. 도원에 공항이 생기면서 여행 가기가 수월해졌다고 들었는데 도시여행 안내 사이트에서 여행 가는 방법을 좀 검색을 해봐야겠어. 음, 이런 점을 확인해야 되는구나. 일단 어디로 갈지 생각을 좀 해보고 애아빠랑 상의를 좀 해봐야겠군. 아빠 일어날 때 다 됐네. 배고파서 곧 깰 것 같고. 우리 콩이도 자고 있는데 자는 동안 주한이한테 문자가 왔네요. 다음에 만나면 무엇을 할까 즐거운 상상을 하고 있다고 주한이가 문자를 했는데 대로야! <laughs> 있잖아, 우리 단순히 친구야? 나 헷갈려. 콩이가 자고 있으니까 답장은 안 할게요. 대로야, 우리 친구로 지내기로 했잖아. 왜 이렇게 질척거려? 우리 랑아도 아직 자고 있는데 친구한테도 문자 왔네요. 아오키 료코라는 친구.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고 있네. 엄마는 스트레스 해소하러 오늘도 복싱을 하고 있고 아빠는 아침으로 라면을 선택했습니다. 눈 오는 날 밖에서 먹는 라면도 맛있었지만 봄이 되니까 기온이 적당해서 너무 좋아. 이거 먹고 낚시터 가서 낚시해 와야겠다. 아빠가 만약에 오늘 낚시를 해오면 저녁은 엄마가 광어초밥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도 오늘 일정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갈까 말까. 중앙공원 가서 바람을 쐴까 말까. 여보, 나 나가서 낚시하고 올게. 음, 그래요. 갔다 와요. 들어올 때 꽃이나 하나 사올까? 우리 콩순이 갖다 주게. 봄 되니까 진짜 뭔가 화사해진 느낌이 들어서 좋다. 따뜻한 느낌. 어, 이제 다들 밖으로 나왔다. 엄마도 나왔어. 아, 중앙공원 가야겠다. 근데 뭐 이렇게 뛰어다녀? 콩이는 씻지도 않고 카페 가온에 뭐 중요한 일 있니? 이렇게까지 뛰어가? 지하철을 아빠랑 다른 데서 타고 가네요. 집 앞에 여기 가까운 데 있는데 저기 멀리까지 가서 지하철 타고 가네. 누구 만나러 온 건가?
아, 여기 막혀있는 데였어요? 어, 죄송해요. 화장실 갔다가 뭐 먹을 건가 봐요. 근데 먹고 싶은 건 떡볶이인데 카페 가온에 왔네? 이거 원래 있었나? 무료 관람 전시? 이 전광판 없었던 것 같은데 원래 있었나요? 뭘 좀 먹어볼까? <gasps> 이분은 커피를 엄청나게 드셨네? 여기 있는 건 혼자 다 드신 것 같은데. 어? 우리 콩이 어디 갔지? 아무래도 떡볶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밖으로 나왔어요. 역시 떡볶이가 좋아. 우리 집 떡볶이 맛있지? 다음엔 남자친구랑 와요. 많이 줄게. 떡 두 개 더 얹어줄게. 아빠 낚시 안 하세요? 아빠 낚시해. 오늘 낚시해서 저녁에 초밥 해먹자. 미끼를 구입해야 되는구나. 미끼 한 열 개 정도 살까? 아, 맞다. 이제 낚시하려면 낚싯대 사야 돼요. 아이, 낚싯대를 안 들고 왔네. 위치가 어디였더라? 어, 저 끝에 있구나. 아, 예전에는 여기서 낚싯대를 무료로 대여를 해줬는데 말이지. 이제는 사야 되는구나. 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몇 시지? 아, 이거 낚시 못하고 갈 수도 있겠는걸. 자, 들어가 볼까? 계십니까? 아, 여기 무인 판매점이구나. 낚싯대를 하나 구매를 해가자. 철 낚싯대는 돼야지 튼튼하겠지. 하나 사고. 로또가 있잖아. 복권도 하나 구매해가자. 자, 어디 보자. 재미로 했는데 당첨이 됐어. 당첨됐다! 이건 당첨됐다고 할 수도 없는 금액이구만. 낚싯대 샀으니까 얼른 한 마리만 낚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저 선생님 넘어지셨네. 아유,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이, 내가 예전에 상어도 낚았는데. 아이고, 체면이 말이 아니네. 아이, 창피해서 안 되겠어. 좀 떨어져서 딴 데서 해야지. 자, 여기서 아빠는 낚시 좀 하다가 집으로 오세요. 엄마 외출하고 들어왔네. 레드 아로와나 획득. 붉은 비늘 하나하나가 용의 비늘처럼 단단하고 날렵한 레드 아로와나입니다. 이 어종은 국제적으로 보호되고 있대요. 대형 어항에 전시 가능. 아빠 낚시 성공했나 보다. 그리고 우리 콩이는 밖에 나갔다 와서 찝찝한지 반신욕을 했네. 어, 아빠 물고기 잡았다고. 근데 되게 좋은 물고기를 잡은 것 같아요. 이거 금낚싯대 이상 사용해야지 획득할 수 있는 팁이 적혀 있는데 이거 낚았어. 레드 아로와나는 진정한 수조의 제왕이라 불립니다. 직선적으로 뻗은 몸매와 날카로운 시선은 보는 이를 압도하며 수면 바로 아래를 느릿하게 헤엄치는 모습은 고요한 위엄 그 자체죠. 행운과 부를 상징하는 물고기로 유명하대요. 그럼 이걸 먹을 수는 없고 우리 수족관 사서 집에 전시해야겠다. 아빠의 새로운 취미, 낚시. <laughs> 좋은가 봐. 계속 생각하고 있어, 물고기. 어?
그리고 오늘 보디빌더 대회 나가야 되는데 아빠 이제 움직이셔야 돼요. 아빠 이제 그만하고. 아, 아 이것까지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나 물고기도 잡았는데 말이지. 어, 낚시 취소가 안 돼. 아빠 피트니스장 <laughs> 가야 되는데. 아, 아빠 헬스보다 지금 낚시가 더 하고 싶구나. 이게 오 회 연속 낚시를 하면 중간에 취소가 안 되네요. 어쩔 수 없다. 오늘 여-, 대회 못 가겠다. 아빠 얼른 해봐. 어, 됐다. 아빠 지금이라도 출발해. 택시 타고 이동해야겠다. 예정된 일정을 소화하기 위해 택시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그 피트니스 대회장으로 가주세요. 아빠는 보디빌더 대회에 참여하고 있어요. 아빠가 좀 늦게 출발을 해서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피트니스 대회가 좀 지연되는 바람에 무사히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 엄마는 집에서 드라마 보고 있고 자녀와 긍정적으로 가족에 대한 대화도 나눠서 지금 감동받았어요. 그리고 연출 맛집 드라마, 연출이 감동적인 드라마야 이러면서 엄마 드라마 보고 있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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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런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하다니. 우리 콩이가 갑자기 작곡에 관심이 생겼나 본데요? 작곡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레벨이 지금 일밖에 안 되거든요. 나도 맨날 폭식만 하지 말고 이런 예술적인 활동도 해보고 싶어. 랑아는 라면 먹어. 지난 영상에서 냉장고에다가 음식을 넣어놓은 것 같은데 그건 아무도 안 먹은 것 같죠, 아직은? 그 음식 상하면 냉장고에서 초록색 연기 나오거든요? <laughs> 근데 아직까지는 괜찮은가 보다. 그러더니 콩이가 엄마한테 쇼핑 가자고. 엄마 나랑 쇼핑 가자. 그랬더니 랑아가 와서 싸운 일을 회상하고 있는데, 언니 그거 혹시 설마 엄마한테 옷 사달라고 그러는 거야? 지금? 언니 졸업하니까 옷 사달라고 그러는 거면 그러지 마. 나도 그때 엄청 혼났어. 그거야 네가 아빠한테 쌀쌀맞게 구니까 그런 거고. 나는 사주실걸? 언니도 혼날 텐데. 에휴, 그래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니까 엄마랑 옷 한 벌 사러 가자. 엄마가 사줄게. 나 그 옷 입고 데이트해서 결혼할 거야. 쟤가 또 저러네. 그래 손주도 만들어줘라. 그러더니 동생한테 와서 또 동생이랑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 근데 이게 괜히 제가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콩이가 얼굴이 조금 더 성숙해지는 느낌이지 않아요? 뭔가 동글동글했던 느낌이 사라지고 좀 더 날렵해지는 기분이 드는데? 랑아, <laughs> 랑아 표정 왜 이러고 있어? 랑아는 아직 애기라서 이렇게 볼이나 코나 이런 데가 좀 퉁퉁하고 동글동글한데 확실히 콩이 얼굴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조이가 되게 재밌는 게 그 미세한 변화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표정도 되게 미세한 변화가 있는데 그게 되게 디테일하고, 성장하면 할수록 얼굴도 살짝씩 살짝씩 바뀌는 것 같고, 어쨌든 관찰하는 재미가 있어. 아빠 대회 끝났는데 어... 슬픈데? 미완성 조각상 보디빌더 대회에 참가했지만 상을 타지 못했습니다. 내게 부족한 점이 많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겠지만 그래도 마음이 씁쓸하네요. 처음이니까 다음번을 기약해보자. 솔직히 이번에는 준비 없이 그냥 냅다 도전한 거니까 아빠 조금만 더 도전하면 우승할 수 있어. 그래, 미래의 나 자신에게 편지를 보내놓자. 오늘의 일을 잊지 말고 조금 더 운동에 집중을 해보는 거야. 이거 봐! 승찬이는 빨간불에 그냥 건너. 다른 조이들은 아니래요. 다 서서 기다리는데. 어, 집 다 와간다. 집에 걸어왔나? 미래의 나에게 편지를 보내놓자. 자, 내년 이맘때 나한테 다시 오게끔 보냈습니다. 어, 여기서 콩이 음악 듣고 있네요. 음악, 무슨 음악 듣고 있어? 음악 사운드를 꺼놔가지고. 왜, 왜, 왜 꺼? 나한테 들려주기 싫은 거니? 방금 노래 좋았는데. 음악 다 들었어? 최근에 또 핫한 일은 없는지 검색을 좀 해보자. 제가 음악을 꺼놓는 이유가 제 비지엠 소리랑 겹치니까 꺼놓기는 하는데 저희들이 음악도 틀으면 또 들려드릴게요. 어, 아빠 엄마랑 대화하러 들어왔는데 휴대폰에 뭐 왔는데? 그린플래닛 환경단체? 보호어종을 포획하여 소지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았습니다. 벌금 백뮤 부과. 보호어종을 포획한 경우 방생하기를 통해서 자연을 지켜주세요. 아, 여기에 국제적으로 보호되고 있다고는 써 있었는데 그러면 <laughs> 방생해야 된다고 알려주셔야죠. 그리고 대형 어항에 전시 가능이라는데? 벌금 냈으니까 우리가 갖고 있자. 어항이 어느 카테고리에 있을까? 카테고리에서 찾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어항이라고 쳐야 되나? 대형 어항에 들어간다고 했죠? 그럼 저 물고기 되게 큰 거구나. 헉, 우와, 사이즈가 너무 큰데? 집에 둘 수 있는 크기는 아니긴 한데 그래서 방생하라고 했구나. 사이즈가 커서 임시로 설치해서 확인만 해볼게요. 어차피 벌금 냈는데 뭐. 어휴, 주문한 어항이 크게 너무 크네. 물고기를 손에 들고 자, 넣어볼까? 잠깐만. <gasps> 내가 이렇게 큰 걸 잡았다고? <laughs> 오, 안 되겠다. 방생해야지. 환경을 위한 첫걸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작지만 묵직한 실천, 생명을 향한 따뜻한 선택이 세상에 남긴 흔적을 기념합니다. 당신이 낚은 물고기를 일 회 방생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리거북이 조각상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앞으로 더 많은 생명을 바다로 돌려보내주신다면 더 특별한 거북이 동상도 함께 찾아갈 예정입니다. 와! 아니, 저는 딱히 착한 일 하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그 저희 집에 안 어울려서 방생한 건데, 근데 소식도 빠르네. 방생한 거 어떻게 알았대? 우와, 구리 거북이 조각상이 왔어요. 귀엽다. 이것도 되게 큰데? 어, 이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반짝반짝해요. 일단 이거 가방에 넣어놨다가 어, 이 장식장을 하나 사야겠구만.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앞으로는 방생을 많이 해줘야겠어. 필요 없으니까 다시 팔게요. <laughs> 거북이 조각상을 어디다 놓을 수 있을까요? 아빠 조각상 잠깐만 꺼내봐요. 음, 여보 이거 봐. 나 이거 받았어. 나 거북이 조각상 받았어. 어머, 그거 선물이에요? 예쁘다. 이 위에 올려놓을 수 있나? 여기는 못 올려놓고 이 선반 위는 당연히 안 될 거고요. 여보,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아우, 지금 그렇게 큰 거 놓을 공간이 없는데. 아, 이거 어디다 올려놓고 싶은데. 이거 여기다가 올려놓을 수 있나? 어디 보자. 화분을 치우고 여기다가 놓으면 되겠다. 자, 까딱하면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묵직해서 괜찮을 거야. 구리 거북이 조각상 임시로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놨어요. <laughs> 사이즈에 압도돼서 너무 웃겨. 아빠가 앞으로 낚시를 좀 많이 다녔으면 좋겠네요. 귀엽네. 우리 콩이는 토크쇼 보고 있는데 아빠가 밥값 내라고 왔어. 야, 우콩이, 너 엄마한테 옷 사달라 그랬다며? 그럼 너도 밥값 내, 아빠한테. 아이, 아빠 또 저러네. 알았어, 알았어. 내가 커서 일해가지고 아빠 밥값 줄게. 아빠 맛있는 거 사줘. 알았어. 내가 커서 맛있는 거 사줄게. 둘이 대화를 하고요. 토크쇼 보고 있으니까 아빠가 장난친 거예요. <laughs> 내일 학교 가는 날이라서 오늘은 늦게 자면 안 돼.